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하루 삼십 분 전자책 사주 백이십 일의 도전 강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을축일주 하겠습니다. 백삼십사 페이지고요. 시작할게요. 을축일주 성향 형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동초라고 하는데요. 겨울에 피는 여린 풀이죠. 겨울에 살아남겠다는 의지, 음, 생명력이 강하고요. 그러나 외적으로 보면 내향적으로도 보이고 좀 샤이해도 보이고 낯도 가리고 그렇죠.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매우 외유 내강인 거예요. 얼어있는 동토를 깔고 앉아 있어서 좀 시니컬한 면모를 가지고 있어서 이런 이렇게 보이기도 하는 거죠. 지장간 보도록 할게요. 계신기고요. 좌법으로 보면 이 좌법이라는 것은 지장간이 일지 축토를 보면 어떤 십이운성으로 앉게 되냐인 것인데요. 계수가 관대, 신금양, 기토, 묘가 되네요. 기토 편재가 묘로 앉아 있으니까 묻혀져 있으니까 재물적으로는 얼마나 유리하겠어요. 그런데 육친으로 보니까 묘에 있는 거예요. 뭔 말일까요? 기토가 재성으로는 남녀 모두 아버지, 그리고 남명에게는 여자거든요. 묘로 육친이 앉아 있다는 것은 육친의 운은 좀 약하다고 하는 거죠. 음, 운명이 다 가지진 못했네요. 돈은 주고 육친은 안 주네? 그럼 어느 분께서는 아니에요. 전 아, 사이가 아주 좋거든요. 그러신다면 그때는 사주 전체를 이제 보실 줄 아시니까 보면 되는 거죠. 지장간이 합을 이루는지 또 투간이 되어 있는지 형충파는 없는지 오행이 순환은 잘 되고 있는지 뭐 이런 조후도 잘 보시고 어, 그래서 괜찮다 한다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이런 걸 뭐라고 한다? 꿀팔자. 부럽습니다. 자, 을축이 십이운성으로는 쇠예요. 쇠는 자력갱생, 자수성가의 기운이라고 하는데요. 강한 생명력으로 결국 살아남고 봄을 맞아서 쭉쭉 크는 거예요. 쇠는 반환의 기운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결국 안정적이더라. 길신의 일주죠. 아주 좋은 거죠. 공망은 술해예요. 정재와 정인이 공망, 구멍이 난 거예요. 그래서 재물의 탈재가 좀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공망의 행운에는 더 묻어놔야 되고, 그래서 또 해수로 보면 정인, 모친, 그리고 공부면에서도 좀 지지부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공망으로 들어올 때는 채우고 싶어서 뭔가 마음이 좀 뜨거든요. 그래서 놓치는 것이 생기게 되고, 어, 또 기대가 높으면 서운함도 크겠죠. 기대도 낮추고 몸도 낮추고 하던 거 위주로 하시고 그럼 또 지나가는 거예요. 을축의 직업성은 어떻게 될까요? 축토의 신금을 활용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날카로운 이 뾰족한 금기운이 여린 을목을 가차없이 치는 거예요. 그래서 뾰족한 쇠연장을 직업으로 승화시키는 거죠. 뭐가 있느냐? 금속성, 건축자재, 의료, 군인, 경찰, 세공, 세무, 금융, 회계, 건축, 또 음식, 물리치료, 뭐 또 도축, 뭐 날카로운 이 뾰족한 쇠연장의 기운을 가진 업상은 다 괜찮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성의 구조를 오각형으로 이미지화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오각형으로 구조화해 두시면 그 자리에 오행의 역할은 붙박이니까 갖다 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일간이 목기운이니까 시계 방향으로 화토 금수가 붙고, 어, 을축이니까 일간 먼저 일간 목기운 을목이 붙고 재성 편재 축토가 재성에 붙는 것이고요. 지장간도 어떻게 돼요? 계신기죠. 재성, 관성, 인성의 오행에 맞춰 붙이면 되겠죠. 좌법으로 보면 기토는 묘, 신금은 양, 계수는 관대가 되는 거죠. 이를 뭐라고 하느냐? 을축이 쇠니까 기토는 기토, 묘, 좌, 쇠궁이라고 하고요. 신금은 신금, 양좌, 쇠궁, 계수는 계수, 관대, 좌, 쇠궁이라고 하는 겁니다. 계신기, 인성, 관성, 재성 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성, 지장간, 계수, 관대예요. 관대가 쇠에 좌한 거예요. 앉아있는 거죠. 관대는 아직 영글지 않은 사회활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기운으로 안정적이긴 하지만 완성도 면에서는 약점이 좀 있겠죠. 그럼에도 관대는 사회 초년생의 야망, 자기과시, 나는 특별하다 이런 기운이라서 좀 과시하는 공부, 숨어서 나 혼자 하는 그런 공부보다는 좀 드러나서 사람들에게 바로바로 즉각 즉각 보여지는 공부가 더 나은 거죠. 어, 실용적 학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직업과 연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을축이 매우 영감 직감이 뛰어나고요. 왜냐하면 제가 전에 월살이 신의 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수님, 부처님, 월, 알라신 뭐 이렇게요. 관대를 월살의 기질이라고 하니까 같이 묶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장간의 인성이 관대로 있으면 이런 심리, 철학, 종교에도 관심이 많은 거죠. 어, 자, 공부는 관대의 기운이라 완성도 면은 좀 약하고 성글지 않았지만 만약에 인성이 초년에 행운에서 잘 들어온다면 그 와중에도 괜찮고요. 편재일주는 일단 대운이 초년에 잘 들어왔다면 직업 또는 돈과 관련한 공부를 하면 좋고요. 만약에 인성이 대운에서 뒤로 들어온다. 그럼 영감 직감의, 직감의 이 학문, 인문학, 명리, 종교 뭐 이런 등에 관심이 높은 거예요. 연륜이 있는 나이 때는 아무래도 영감 직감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는 공부를 하면 좋은 거죠. 그런데 이 중에도 해수는 공망이라서 대운이 언제 어떻게 들어오든 어, 해수의 운은 자칫 인성 공부로 구멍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럴 때는 더더욱 전체 사주를 좀 봐야겠죠. 또 인성은 육친적으로는 엄마이고 엄마는 관대니까 어, 자신이 을축일주라면 그 집안은 아빠보다는 엄마가 더 집안에서 주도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관성 신금은 양좌 쇠궁이라고 하는데요. 관고, 부성, 입묘죠. 양, 양육, 봉양으로 들어오니까 여명에게는 남자, 남편은 양해야 되는구나, 키워야 되는구나. 만약에 관성이 시주에 있다 그러면 백 퍼센트죠. 남편을 키우거나 아들 갖거나 또는 남동생 갖거나 늦게 만나거나 그중 하나가 들어오는 거예요. 뭘 해도 여명 입장에서는 남편에게, 남자에게 좀 기대고 의지하고 이런 맛은 약한 거예요. 일단 관고잖아요. 관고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창고에 넣어두는 거라고요. 남편을, 남자를 창고에 둔다는 건 아주 소중한 존재는 아닌 거예요. 물론 창고에 아주 소중히 넣어둘 수는 있지만 일단 남자를 묶어놓는 기운이니까 어, 남편이 스스로 사회활동이 온전치 않다 그런다면 좀 겉돌 수 있고 무력할 수 있는 거죠. 양이 뭔가 양의 수동적 입장의 기운이잖아요. 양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뱃속에서 임신 사 개월, 오 개월 크고 있는 과정이라고요. 양으로 육친이 앉으면 당주에게, 나에게 이 양의 십성이 아무래도 의지하고 의존하고 기대더라 이런 기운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명에게는 자식인데 을축의 남명은 자식을 너무 품 안에서 키우면 안 되겠죠. 을축의 여명도 남편은 처음부터 고를 때 안정적인 직군의 남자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여보 나 카페 할래, 고깃집 할래 이런 남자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진짜 키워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미 아이쿠 아들 같은 남자랑 결혼을 해버렸네? 그럼 뭐 어쩔 수가 없죠. 운명이다 생각하시고 <laughs> 알아서 하세요. 응? 그게 해법이에요? 네, 해법이에요. 어, 더 사랑하시든지 더 이뻐하시든지 여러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여튼 뭐래도 을축의 여명은 집안을 좀 끌고 가야 되는 기운이라는 거죠. 결재권자라는 거예요. 관성이 양으로 앉으면 그렇게 돼요. 일지 지장간에 들어간 관성은, 관고는 두 가지 버전이에요. 관고 남편은 아주 무력하거나 아주 세게 부인을 힘들게 괴롭히거나 둘 중 하나는 들어온다는 거예요. 또 남명에게는 관고니까 어, 자식의 운은 좀 불리할 수 있다. 관고는 창고에 있는 거잖아요. 창고에 안 두려면 내놔야 되는 거죠. 내 품 말고 밖에 일찍 내보내셔라. 대학 정도는 그렇게 해야 되겠죠. 내놔야, 일찍 내보내야 쇠의 기운, 반환의 기운으로 잘 풀리는 거예요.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내놔야지 너무 붙어있지 않는 거예요. 주말 부부라든지 출장이라든지 아니면 아침에 헤어지고 아침에 만난다든지 아니면은 업상을 제가 말씀드린 을축의 업상으로 남편이든 내가 간다 그런다면 또 괜찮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재성할게요. 기토, 묘좌, 쇠궁이라고 하는데요. 묘에 묻혀져 있는 재물이고 을축이 재성, 편재로 앉아있고 어, 그래서 을축은 돈돈하고 돈이 참 중요한 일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돈도 소중히 하는 현실적인 영역의 일주예요.
축토는 음매, 이 소의 기운이잖아요. 우직하다. 인내의 아이콘이에요. 묘로 앉아서 소처럼 성실히 한 푼 두 푼 모으는 거죠. 재물복이 그래서 괜찮은 거예요. 다만 진술 충미가 오는 행운에서는 옅은 재물의 실물수는 예상할 수가 있으니 대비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 이 공망 술토가 올 때는 더 관재구설 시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육친적으로 보면 남녀 모두 아버지고 남명에게는 여자 부인인데 재성이 묘로 오면 아버지와는 연이 좀 약하고 부인도 무정하거나 부인이 무력하거나 그리고 온전하게 옆에 있기가 어려운 거죠. 묘, 무덤이잖아요. 무덤 안은 그렇게 할 게 없는 거예요. 죽는 거 아니고요. 생매장도 하니까요. 여튼 할 게 없다. 무력하다. 그래서 이분들 아버지라든지 또는 음, 부인이라든지 이분들의 직업이 중요한 거예요. 직업이 우직하고 또 사람을 살리고 베풀고 또는 뾰족한 쇠연장의 칼잡이고 금속을 다루고 그럼 나은 거죠. 업을 이 직업성을 잘 맞춰야 하는 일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지장간에 없는 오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겁은요, 을목일간이 축토를 보니까 관대의 기운이죠. 그러니까 따로 비겁을 할 필요는 없고요. 없는 오행, 식상, 화기운을 종해야겠네요. 인종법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인종법이라는 것은 없는 해당되는 어, 천간을 임의로 가져와서 일지에 대입하는 거예요. 식상은요, 천간, 병화, 정화가 일지 축토를 보면 또 화토동법이니까 토기운, 재성과 같은 거예요. 병화는 양이 되고 정화는 묘가 되더라. 을축의 식상은 양묘종 쇠가 되는 거예요. 양은 양육, 복양, 묘는 묘지 안에 쑥 들어오는 거죠. 식상은 여명에게 자식이고요. 남명에게는 처가, 어, 남녀 모두 일복, 표현력, 돈으로 가는 징검다리고요. 쇠로우니까 안정감은 있는데 본질은 양묘니까 어, 그 속내는 편치가 않은 거예요. 육친적으로는 어, 몸이 좀 약할 수가 있고요. 내 몸도 좀 그런 기운이 있고요. 그리고 일운적으로 보니까 양하고 묘하는 활인업, 누군가 케어하는 업상, 상담, 컨설팅, 의료, 공직, 아니면 누구 잘되게 하는 연결자 업상, 식상이 화기운이니까 이 전면에 내가 서서 하는 활인인 거겠죠. 말도 하고 직접 좀 나서기도 하고요. 그리고 공망은 설명을 드렸고요. 천을귀인은 자수와 신금이 온전할 때 충돌로 운기가 꺾이지 않는다 한다면 행운에서 어, 대운, 월운, 일운 또 시간까지 다 이 글자의 운때일 때 괜찮다라는 거예요. 조건은 뭐다? 온전할 때라는 거죠. 알아두세요.
이것은 책에 있는 거고요. 오각형을 글로 푼 거예요. 설명을 좀 드리자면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의 순이고요. 을목, 일간, 목기운이니까 목화, 토금수겠죠. 그리고 어, 지장간이 어디에 있나, 오행의 십이운성은 어떻게 되어 있나 보는 거예요. 놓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한번 짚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을축은 나를 기준한 일, 재물은 기라고요. 그리고 육친, 건강은 좀 불리할 수가 있어요. 육친은 알고 보면 부모도 부모고 또 형제도 형제인데 일단 내가 선택한 배우자, 자식이 먼저인 거예요. 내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 내가 선택한 부분, 내가 선택한 사람은 내가 정해진 보균의 운명 안에서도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주는 조심하기 위해서 보는 것이고 또 사부작 사부작 정해진 운명 안에서도 바꿀 수 있는 부분은 바꾸자고 보는 거예요. 배우자는 내가 선택하고 자식은 키우기 나름이잖아요. 그죠? 어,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해볼만 한 거죠. 건강도 내가 관리하기 나름인 거예요. 내가 사주를 안다면 말이에요. 자, 목기운 비것, 관대쇠, 형제운은 괜찮구나. 나는 뭐든 할만하구나. 그리고 화기운, 식상이 묘양이죠. 식상은 건강하고 직결되는 거예요. 묘양이니까 좀 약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명에게 자식은 그래서 좀 건강적으로 약하고 또는 좀 의존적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재성은 화토동법으로 묘양이고요. 아, 재물적으로는 유리하구나. 그리고 부친과 부인으로 보면 을축의 입장에서는 좀 무연하고 무정하고 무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관성, 금기운, 묘양이죠. 남편 그리고 남명에게 자식은 역시 무정, 무연, 무력 중에 뭐가 하나 들어오는 것이고, 그런데 또 신금이 을목을 금극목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 관계 사이로 보면 금목상쟁이니까 그리 좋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인성, 수기운, 관대, 쇠. 어, 모친은 집안을 끌고 가는 관대, 쇠구나. 공부도 좀 괜찮겠다. 그런데 공망이구나. 모친과도 그리 돈독할 수 없고 공부도 좀 항난이 있는 거죠. 물론 행운을 잘 봐야 되는 것이고요. 어, 정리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제 십이운성, 십이신살 보도록 할게요. 삼합을 기준으로 하고요. 까만 글자는 십이신살이다. 시기, 방향을 나타내고요. 보라색 글자는 십이운성이고요. 상황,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을목에게 경금은 을경합, 을목에게 천간신금은 을신충이 되고요. 신금이나 유금이 들어오면 을목일간은 일단 편치가 않은 거예요. 두통, 치통, 생리통, 뭐 삭신이 쑤시고 컨디션이 아무래도 떨어지는 거죠. 천하의 을묘일주라도 뭔가 몸이 지글지글한 거예요. 그래서 신금, 유금이 들어오면 아, 건강관리 잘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축토 안에 아예 신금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을축은 몸이 아주 건강명이다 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거예요. 자, 일지의 충돌과 조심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일지 충돌이 뭐냐 하면 일지와 형충파해, 원진 기문 뭐 이런 류의 충돌을 말하는 거죠. 뭐가 있냐? 축오 원진 기문, 그리고 축미충, 축술형, 축진파가 있는 거죠. 빨간 동그라미의 조심은 뭐냐 하면요. 십이신살과 십이운성을 종합적으로 보는 거예요. 어, 빨간 동그라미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유금이 있죠. 절로 오는 거예요. 유금이 들어오면 관성이 을목을 바로 찌르는 거죠. 그래서 유금의 직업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석하고 또 정밀하게 뭐하고 또 뾰족한 금속성을 가지는 업상들이죠. 또 미토 월살 양이에요. 일이 더디고 막히지만 어, 수성하고 조심하고 너무 나서지 않는다 그런다면 아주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술토 반합묘죠. 마찬가지예요. 축토에게는요. 진술 충미가 들어올 때는 무조건 돈을 꺼내놓는 게 아니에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거래해도 되나요? 사인해도 되나요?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돈을 꺼내놓는 게 아니라고요. 사는 거 파는 거 다 불리하다는 거예요. 일단 끄집어 내놓으면 어, 원금 보장이 안 될 수 있어요. 빠져나간다고요. 진토, 천살관대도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축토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도리어 이럴 때 묻어놓고 그냥 지나가면 더 확장하고 괜찮아지는 거예요. 파란 스파크 포함해서 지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화 볼게요. 지살 목욕이에요. 을축에게 사화가 오면 좋아요. 변동 변화가 나쁘지 않은 거죠. 좋게 들어온다고 할 수 있어요. 오화 축오 원진 기문이죠. 예민하고 까칠하고 욱이 좀 터지고 배우자가 싫고 연살의 장생이니까 그래서 오화운의 이성적인 문제가 자칫 터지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신금 망신의 태, 수동적인 태가 앉아서 그리 망신 살만한 일은 하지 않아요. 그래도 관성에 앉은 신금인지라 겉잘 속균의 기운이다. 겉에서는 나 도와주는 듯 날 위해주는 듯 하지만 그러나 신금의 이빨이 둔탁해도 어, 을목의 목을 물 수가 있으니까요. 변, 편법적인 것 또 불법적인 것 이런 것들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하지 마시고 정도를 지키셔야죠. 그리고 해수 역마의사, 해수년은 움직임, 변동, 변화가 능동적으로 와요. 정인이고 사의 기운이니까 어, 계약, 문서, 공부에서 좀 진지하게 오겠죠. 어, 좋다 나쁘다 아니지만 공망이고 또 사니까 그러니까 너무 나서고 주도하고 너무 돈 쓰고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돌다리, 두드리기 이런 것들은 필수죠. 자, 자수, 육해병. 육해살은 일단 흉신이에요. 자축 합토로 오지만 어, 자수가 오면 아무래도 내가 성격이 좀 급해지고 욱이 터지고 빨리 결과물을 만들려고 하고 어, 역시나 겉잘 속균이죠. 잘 되는 듯 잘 안 된다. 물론 어, 자수년에는 천을귀인이고 합이라서 막 망가지지는 않아요. 아주 흉신은 아닌 것이죠.
임목, 겁살, 제왕. 임목과 축토가 만나면 사이가 좋아요. 겁살이니까 아무래도 좀 실물수가 있긴 한데 뺏기기는 한데 을축의 임목은 뭐 그리 걱정할 정도는 아닌 거죠. 이럴 때일수록 좀 꼭 사야 되는 것들, 잔금, 대출 갚는 것들, 이런 현실적인 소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묘목, 재살, 건록. 묘목도 축토에게는 나쁘지 않아요. 임목, 묘목이 같은 비겁이잖아요. 아무래도 나를 둘러치는 호위무사니까 괜찮은 거죠. 그런데 역시나 재살인 거예요. 이럴 때 현실적인 소비, 현실 운영하시면 잘 넘어간다 하겠습니다. 방향 보도록 할게요. 방향이라는 것은 불리하고 조심해야 되는 방향을 빼면 아주 선택이 수월하겠죠. 빨간 동그라미에 방향을 빼는 거예요. 유금, 정서 아홉 시 방향, 미토, 남서 어, 일곱 시 방향, 진토, 남동 네 시 방향. 술토는 재물적 관점으로는 괜찮은데 너무 술토가 많이 깨진다 싶으면 이 방향으로 움직이는 건 좀 조심하셔야 되세요. 자, 기준이 뭐라고요? 현 거주지를 기준하고 그 집안의 세대주 또는 명의자 또는 조직의 대표를 기준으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수도 육해 기운이라서 어, 아무리 천을귀인이라도 돈과 관련해서는 가지 않는 거예요. 천을귀인이니까 바닥을 치진 않는 것이지 좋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임목, 묘목 방향은 호불호가 있는 거예요. 어, 비교 분석 철저히 하시고 사람을 이때는 좀 활용하면 괜찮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을축일주 나머지 기타 등등 다 모아보도록 할게요. 금신, 인내와 강직, 꼿꼿함의 신살이죠. 복성귀인 횡재수다, 일확천금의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탕화, 을축은 축, 술, 오, 미가 오면 욱성질, 신경과민으로 좀 날카로워지는 거예요. 곡각, 어, 을기사축을 가지고 있는 일주다, 두 개 이상 있다 이런다면 예민하고 부드러운 듯 까칠하고 또 잘 다치기도 하고요. 건강은요, 목 기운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뼈, 관절, 신경계, 간, 사고, 수술 등 이 축토 안의 신금 때문에 좀 불리한 점들이 있어요. 네, 다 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낌없이 주는 나무, 목요일 나무, 목요일 사주를 보고 계십니다. 목요일과 상관없이 아낌없이 주는 월화수목 금토일 사주죠. 심지어 목요일에 들으시면 피톤치드도 나오는 듯 몸에 좋다 라고 또 약을 <laughs> 파네요. 아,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목요일 사주, 저는 김목산입니다.